여러 종류의 다양한 작품들이 만들어진다는 한 공방. 그중에서도 특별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도자기인가 싶었는데 사실은 흙으로 만드는 이 장미꽃이라고 합니다.
아, 이런 거 하면 꽃이 되잖아, 장미꽃. 너무 쉬워.
음, 장미 도자기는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꽃은 피어나야만 한다는 생각은 그만! 흙으로 도자기와 장미꽃을 빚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장미꽃을 좋아해서 도자기에 꽃을 피우는 조향미 작가입니다.
도자기에 피어난 봄, 조향미 작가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남양주의 한 도예 공방. 이름답게 다양한 도예품들이 공방 내부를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도자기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하는데 꽃은 금방 사서 갖다 놓으면 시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꽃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평범한 주부로 살아오며 늘 무료함을 느꼈던 향미 씨. 가족들 케어하기 바빴던 그녀가 자신을 위해 선택한 일이 바로 도예였습니다.
저희 신랑이 이제 중장비를 하, 하다 보니까 서울에서 시골로 내려가서 저 애들을 둘을 이제 등교시키고 나면 제가 이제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가서 선생님 저 할 거 없어요 그러다가 <laughs> 그래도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시 같은 데 찾아보니까 도자기를 한다 그래서 제가 등록을 했죠.
도자기를 만들기 시작하고부터 그녀의 인생엔 다시 활력이 가득 돌기 시작했다는데요. 도예 경력 십 년 차에 접어들 무렵 똑같은 작품 대신 도자기 안에 향미 씨만의 특색을 넣어보라는 남편의 말에 개발하게 된 것이 바로 흙으로 만드는 장미꽃이라고 합니다.
꽃을 만들기 시작으로 해서 한 거 사 년? 오 년 정도까지 걸렸어요. 그 정도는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저도 제 꽃에 만족해요. 그래서 계속 가요. <laughs> 이 정도로 가요.
그녀의 오랜 연구 끝에 탄생한 것이기에 이제는 그녀의 시그니처 작품이 됐는데요. 충분히 자연 건조한 도자기와 함께 초벌구이를 한 후 색을 입혀주면 어느덧 꽃이 활짝 만개한다고 합니다.
유약을 발라서 바닥을 닦아서 가마에 이제 서로 안 붙게 차곡차곡 집어넣고 나서 재벌이라는 걸 하는데, 재벌은 천이백오십 도까지 올라가게 구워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열두 시간 걸려요.
재벌을 통해 도자기를 수시간 동안 구워주면 비로소 작품 완성! 경아 씨는 가마에서 도자기를 꺼내는 순간이 행복하다고 하네요.
저는 반찬도 못하고 집안일도 잘 못하는데 제가 잘하지 못해요, 지금도. 근데 그러니까 그게 힘들었어요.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 게 어렵고 그러다가 이제 도자기 이렇게 하니까 제가 제 세상 만났잖아요.
도자기를 통해 느낀 보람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위해 도예 수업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좋아해서 만드니까 저희 친, 저희 신랑은 친구분들한테 막 뭐 선물 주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내 작품이 사람들한테도 공감이 가나 하, 그런 생각이 들다가 시작하게 됐죠.
제자들이 도자기를 만들고 있다.
수업을 듣는 학생들 중에서도 제자 일 호이자 경아 씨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요.
네, 저희 엄마 원래 좀 사람 만나서 이렇게 대화 나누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 좋아하셔서 이제 너무 좋아하는 게 저 느껴졌습니다.
이것도 맞아.
늘 다정한 성격의 경아 씨. 그녀는 어떤 선생님일까요?
굉장히 따뜻하세요. 굉장히 따뜻하시고 화내실 줄도 모르고 늘 밝으세요. 그래서 너무 좀 편하죠.
경아 씨 덕분에 제이의 꿈을 찾은 제자도 여럿 있다고 하네요.
어떤 내가 하고 싶은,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들게 되고 거기에 대한 성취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집에 있고 막내 기다리고 막 하다가 와서 한 번씩 이렇게 힐링 그런 것 같아요. 되는 것 같아요.
소소하게 흙을 만지며 살아가는 지금이 행복한 그녀가 앞으로 바라는 건 뭘까요?
우리 신랑은 물레, 전기 물레하고 저는 도자기 만들고 이러면서 카페 한쪽으로 운영하면서 노후를 그렇게 놀려고 해요. <laughs> 저희는 그러고 나서 인생을 마감하겠죠.
도자기의 꽃을 피우며 새로운 인생을 빚어나가고 있는 향미 씨. 그녀의 아름다운 작품 생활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